안녕하세요. 쑥쑥안숙입니다. 수원 시민과 함께하는 MG희망나눔 동수원음악회 나태주의 퍼포먼스.
내 맘대로 못 내리는 함성! 엠지음악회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 오른손 힘차게 한번 더 갑시다. 아하. 엠지열차 갑시다. 이야, 인계동에 사람이 오늘따라 왜 이렇게 없지 했는데 여기 계셨군요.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의 활력나 태권트로맨 나태주 동수원새마을금고 엠지음악회 왔습니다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잘 보이시죠? 저는 시력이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 다 잘 보여요. 네, 중간에 막 발차기 하는데 여러분들 눈이 이렇게 휘둥그레지고. 네, 뭐라고요? 예쁘다고요? 아, 잘생겼다 그래야죠. 다시 우리 누님께서 저한테 뭐라고 하셨다고요? 좋잖아요. 이게 바로 엠지 파워, 엠지의 힘 아니겠습니까? 그죠? 맞습니다. 아니 사실 뭐 우리 또 동수원새마을금고 또 자산이 또 일조 원을 달성 기념해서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좋은 자리 또 좋은 날씨에 우리 엠지 음악회 너무나 신나지 않습니까? 그럼요, 그럼요. 그래도 우리가 행복하다고 있다는 거를 좀 티내고 싶어서 우리 함성 한번 신나게 한번 가봅시다. 나태주 여러분, 함성! 그 어느 콘서트, 그 어느 장소에 굴하지 않고 여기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. 맛집이네요. 네. 자, 그렇다면 이게 그대로 두 번째 미운 사내 준비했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 주시면 두 번째 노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악 주세요. 머리 위로 박수!